어느 화창한 오후 트라이앵글이라는 요트에서 출항 준비를 하고 있는 그렉. 그리고 잠시 후 하늘에 짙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이 바다의 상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 우선 한낱 종이배에 불과한 요트는 그만 뒤집혀버리고 맙니다. 그 와중에 그들은 여객선을 보고 도와달라고 미친 듯이 손을 흔들어
I recognize this corridor.
숨깁니다. 빅터가 피를 흘리며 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짜고짜 뒤쪽에 난 상처를 공격해서 간신히 위기를 벗어나는 제스.
Schizo! Sally, no! Sally! Don't shoot!